한때 한국방송공사 케이비에스의 번화한 우주에서 김호중이라는 별이 이 년 전 전국 트롯 대회에서 우승하였습니다. 이 승리는 그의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의 명성을 급속도로 높이는 데 뿐만 아니라 그와 케이비에스 간의 견고한 유대를 형성하는 촉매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유대는 가족 간의 유대만큼 단단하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종종 말하듯이 행운의 바퀴는 계속 돌고 있고 김호중은 지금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가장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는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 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정했는데 이 결정은 토론과 추측의 파도를 일으켰습니다. 케이비에스는 몇 년 전에 임영웅을 잃은 것처럼 김호중을 잃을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임영웅은 케이비에스의 아침 포럼과 전국 노래자랑을 통해 알려진 이름이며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을 통해 전국적인 가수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런 아픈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막기 위해 케이비에스는 김호중을 설득하여 미스터 트롯 대회를 포기하고 그들과 독점 계약을 체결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연봉을 열 배로 늘리는 것이 매력적인 제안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은 강한 결의를 보여 이 황금 같은 제안을 거절하고 미스터 트롯에서 승리를 거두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조선이 새로운 스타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는 것이 김호중이 대회에 머무르길 원하는 이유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무명의 과거를 벗어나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고 이는 널리 이해되고 존중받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의 제작팀과 티비조선의 리더들은 김호중의 결정에 매우 기뻐하며 이는 경쟁을 더욱 불붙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사람, 김호중은 십 년의 견고한 기반을 가진 전통적인 트롯 가수입니다. 그가 미스터 트롯에 도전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우주의 에너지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트롯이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큰 관심이 없는 일반 시청자로서 나는 어느 날 케이비에스의 트롯 천국 대회에서 김호중이라는 가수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깊고 울림 있는 목소리가 차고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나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궁금증이 일어나자 나는 그가 누구인지 궁금해하며 그의 유튜브 동영상을 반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에 대해 알아갈수록 더욱 흥미로워졌습니다. 나는 그의 재능, 열정, 그리고 그의 공예에 대한 헌신에 매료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는 다음 세 년 동안 김호중의 팬이 되었습니다.